갤럭시 초고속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삼성전자 PD PPS GaN C타입 25W 초고속 충전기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충전기는 최신 GaN, 질화갈륨 기술을 적용하여 작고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충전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빠른 충전 속도로 스마트폰을 순식간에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죠. 또한 C타입 포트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하며 안전한 충전을 위해 과전압, 과전류 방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이 충전기로 스마트 라이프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